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 문다혜 씨가 태국에 있을 때 이상직 전 민주당 의원으로부터 이억 원가량이 넘는 어떤, 어, 돈을 받은 것으로 드러나서 검찰이 이게 뇌물이 아닌가 이렇게, 어, 판단하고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관련 보도를 보면요. 검찰이 전, 어, 문다혜 씨 가족이 타이이스타젯이라는 항공사 아, 등 이상직 전 민주당 의원 측으로부터 특혜성 지원을 받은 한 이억 원이 넘는 돈을 받은 것으로, 어, 파악이, 파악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검찰은 이 돈이 이상직 전 의원이 이후에, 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이 되고 또 민주당 국회의원 공천을 받는 등 문재인 정부의 특혜에 대한 대가 이런 게 아닌가 이렇게 지금 의심을 하고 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주지검 형사 삼 부가 지금 수사하고 있는데요. 문 전 대통령의 전 사위 서모 씨, 그러니까 문다혜 씨의 전 남편 서모 씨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어, 이상직 전 의원이 실소유주로 있던, 어, 태국 저비용 항공사 타이이스타젯, 어, 근무로 하며 전무로 근무했군요. 총 이억 원 정도를 받았다는 혐의를 잡았습니다. 어, 이 돈에는 월급, 그리고 문다혜 씨 가족이 태국에서 거주한 집 월세, 그러니까 생활비 등이 포함되어 있는군요. 어, 서 씨는, 이 문다혜 씨의 전 남편 서 씨는 항공업 관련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뭐 게임업체 관련 뭐 일을 했다는 뭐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항공업 관련 경험이 전혀 없어서 타이 이스타젯에서, 어, 이스타 항공과의 업무 협조나 어떤 비교적 단순 업무를 맡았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검찰은 또 이 다혜 씨 가족이 이 혀-, 이 한국으로 갈 때 이, 이 타이 이스타젯 이스타 항공기를 무료로 이용한 단서도 잡고 수사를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 회사 측으로부터 월급이나 급여 외에 또 다른 뭐 금품을 받았는지 이런 점도 지금 수사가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한 법조인의 말에 따르면, 어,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가 딸의 가족 생활비를 지원하다가 사위가 취직한 뒤부터 생활비를 주지 않았다면 이 서 씨의 월급 등 이 회사 측의 여러 지원은 뇌물로 판단될 수도 있다. 이런 어떤 평가를 내놨습니다. 지금 검찰은, 어, 이천십구 년 문재인 전, 전 대통령 재임 시기 이천십구 년에 이스타 항공이 그 관광 수요가 많은 태국이나 뭐, 시-, 어, 저 싱가포르, 중국 뭐 이런 여러 알짜배기 노선 운항권을 국토교통부로부터 배분받은 그 과정도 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항권 배분 관련 자료도 확보했다고 해요.
자, 그런데 검찰은 또 경영난으로 당시 자본 잠식에 빠져 있던 이 이스타 항공을 제주항공에 팔 수 있도록 당시 정부가 특혜를 주려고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 아, 결과적으로 제주항공은 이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며 이스타젯 항공사를 인수하는 걸 포기했어요. 자, 그런데 이 문다혜 씨 관련 그동안 뉴스는 여러 차례 뭐 거의 한 달 전부터 쭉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 청와대 직원들과의 금전 거래가 확인이 되어서 참 전직 대통령의 딸이 어떻게 청와대 직원들하고 금전 거래를 하느냐, 뭐 친구나 이런 것도 아니고 말이죠. 또는 친, 친인척 이런 것도 아니고. 자, 그걸 보면 먼저 태국에 있을 때 문다혜 씨 가족을 경호했던 경호처 직원을 통해서, 경호처 직원을 통해서 수천만 원을 원화와 태국화로 바꿔서 한국으로 송금한 사실도 있죠. 어, 이 현금을, 그러니까, 어, 다혜 씨가 그 당시 이제 이 금전적으로 좀 재정적으로 불안, 불안정해지자, 어, 이 금전적 곤란을 해소하기 위해서 청와대 관계자들이 현금을 한국으로 송금한 거 아니냐, 어, 이런 어떤, 어, 의심을 받고 있죠. 어, 그리고 검찰은 이 경호처 직원 A씨가 다혜 씨에게 여러 차례에 걸쳐서 수천만 원 상당의 한국 돈과 태국 바트화를 건넨 입출금 내역을 확보해서 수사를, 수사 중이라고, 어, 전해진 바가 있습니다. 또 이 사람은 이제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 년 문다혜 씨 가족을 태국에서 직접 경호했던 사람이었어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금전거래가 있냐면은, 어, 지난 이월에는 유송화 전 청와대 춘추관장이 다혜 씨에게 현금한 송금, 현금 송금 내역이 확인되었고요. 또 김정숙 여사가 단골로 가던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그 디자이너의 딸, 딸 이 사람도 청와대 근무했었어요. 그래서 이 청와, 이 사람이 의상을 그, 저, 김정숙에게 갖다 주고 이런 역할을 했는데, 이 딸 양모 씨와 문다혜 씨 사이에도 금전거래가 있어서 상당 규모의 금액 이렇게 그때 표현이 됐죠. 그래서 최근 그 디자이너의 딸, 어, 양 씨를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했는데 불응하자 이 사람이 프랑스 국적이거든요. 그래서 출국 금지가 아니라 출국 정지가 돼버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다혜 씨 주변에 어떤 수상한 어떤 금전 거래라든지 오늘, 어, 언론 보도된 이 문다혜 씨 가족에 대한 어떤 월급이나 집세, 태국에서의 월급이나 집세, 전 남편 서모 씨를 통해서 월급을 받는, 받는다든지 집세, 이런 게 한 이억 원 규모가 넘는다고 하니까 검찰은 이걸 뇌물 성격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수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전직 대통령의 딸이지만 당시 현직 대통령의 딸이, 딸이 어, 석연치 않은 이유로 태국으로 갑자기 이주를 하고 거기에서 청와대 직원들과의 현금 거래, 좀 수상한 현, 현금 거래가 포착이 되고, 또 이제는 전 남편을 통한 뭐 월급이라든지 월세라든지 이런 걸 전 이상직 민주당 의원으로부터 이스타, 이스타젯 항공사로부터 월급 형태로 받는 것은 이게 뇌물 성격이 아닐까, 뇌물 수수가 아닐까, 이런 식으로 이제 검찰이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수사 결과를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